구력이 얼마 안 되셨다 그랬는데 너무 잘 치셔가지고 뭘 안 건드린 그걸 알면 여유가 생기는 거죠.
<laughs> 아닙니다. 아니요.
이거 별 것 같은데 이거 하면 사람들이 포핸드, 백핸드 별개라고 생각하는데
가쁜 달리기.
구력이 얼마 안 되셨다 그랬는데 너무 잘 치셔가지고 뭘 안 건드린 10개 치면 9개 다 잘 치시다가 하나 정도 예를 들어 공이 높게 오거나 하나 정도 이렇게 좀 길게 오거나 할 때 그거를 뭐랄까 자기만의 그 생각한 거리 맞추는 그게 있거든요.
<laughs> 아닙니다. 아니요.
한 번씩 그 말씀하신 것처럼 거리를 못 맞출 때는 공이 높게 오거나 할 때 좀 급하신 것 같아요. 근데 그 급한 걸 어떻게 컨트롤 하냐 이러면 이거 별 것 같은데 이거 하면 이 공이 높잖아요. 바운드가 되고 이 높은 거를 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바운드가 되고 약간 떨어지는 걸 치면 이 떨어지는 시간에 그 여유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게 제일 높다 치면 저희가 빨리 치라 그러면 이 제일 높은 타점에 있는 걸 치는 게 아니고 공이 오는 순간 이 제일 높기 전에 이 타이밍에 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떠오르고 떨어뜨리는 시간 있잖아요. 그럼 저는 지금 여기서 치라는 거예요. 그만한 시간을 여유를 주는 거죠, 본인한테. 제일 높은 데서 칠 필요 없이 빨리 치거나 여유롭게 이렇게 기다렸다 똑같은 선상에서 치면 어쨌든 임팩트는 높은 데서 빨리 치는 거거든요. 포물선 그리는 걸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걸 알면 여유가 생기는 거죠. 예를 들어 막 그걸 모르면 공이 막 오고 있을 때 막 벌써 칠 준비를 하는 거죠. 근데 그걸 생각을 하고 있으면 난 아직 조금 더 움직일 여유가 있구나 하면 그때 이제 움직이면 되니까. 근데 기다리라는 게 이거를 공이 여기까지 떨어질 때까지 치라는 게 아니거든요. 제일 높았다가 이 떨어지는 타이밍, 빨리 치는 그 선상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쵸? 그 타이밍. 그렇지. 그렇죠. 짧은 것도 똑같이. 그렇죠.
너무 떨어지는 걸 치는 거 아닌가요, 저?
아니요.
아, 그래요?
지금 아까랑 거의 보기에는 큰 차이가 없어요.
괜찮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떨어뜨리는 거랑은 느낌이 달라요. 떨어지는 건 진짜 여기서 그건데 지금은 오히려 여유 있게 천천히 치는 느낌이에요. 그만큼 여유가 있는 거죠. Good. 너무 좋은데요? <laughs> 지금 포핸드 너무 좋은데.
백핸드.
지금 포핸드 치고 백핸드로 가는 게 힘들어서 그냥 포핸드만 계속 치시는 거죠?
발에 그래 자신 있어서.
아, 그래서 좀 움직이는 게 좀 되는 거구나. 사람들이 포핸드, 백핸드 별개라고 생각하는데 계속 움직여야 되니까 흐름이 있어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 포핸드는 제가 좀 전에 말한 것처럼 이렇게 천천히 치는데 백핸드는 막 급하게 이렇게 치면 포핸드마저 그렇게 될 가능성이 커요. 어쨌든 흐름이 하나로 계속 이어져야 되니까 서브 넣고도 계속 포핸드, 백핸드 이어져야 되는데 그러면 백핸드도 똑같이 천천히 지금 포핸드 치는 느낌으로 한번 쳐보실래요? 일단 그러면 제가 지금 백핸드 치는 걸 못 봐가지고 네, 일단 이 앞에서 시작해볼까?
쳐볼까요? 상태를 한번 보실래요? 앞에서요? 네.
네. Good.